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, 코비엣TV. 서울 목동에서 배달 전문점 하는 형이 직접 겪은 이야기입니다. 형은 원래 작은 여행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이 당시에 대부분 많은 분들이 그랬듯이 코로나 때문에 일감이 직격탄 맞으면서 회사도 버티고 버티고 하다가 수입이 전혀 없으니까 월급을 줄 수 있는 상황이 안 돼가지고 형이 그만두게 되었어요. 약간 모아둔 돈은 있었지만 당장 하루하루 먹고 살 일, 유지비 들어갈 게 걱정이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쩌지? 아, 당장 뭘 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 생각을 하고 있다가 이 당시 많은 분들 그랬듯 배달일을 선택하신 거예요. 오토바이는 어릴 때 막 철없을 때 친구들 거 타본 게 전부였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되게 막막했대요. 새 거를 사야 할지 아니면 중고를 사야 할지. 그래서 일단 좀 감을 잡아보기 위해서 인근에 있는 오토바이 가게들을 둘러봤다고 합니다. 막 이 모델 저 모델 비교하면서 새 거 가격을 보니까 아무리 싸도 막 300, 400만 원 이상 하니까, 게다가 배달하겠다고 막 필요한 거 붙이고 하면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가서 좀 부담스럽더랍니다. 그래서 잠깐 눈을 낮춰가지고 이렇게 중고 상품들을 보다가 이때 눈에 들어왔던 게 배달 패키지 같은 거였대요. 오토바이가 중고이긴 한데 배달의 필수인 핸드폰 거치대, 그리고 뒤에 음식을 담는 캐리어까지 아주 전부 갖춰진 세트였는데 한 하루 이틀 정도 고민을 하다가 결정을 하고 그걸 구매를 하게 됩니다. 모델은 PCX라고 하는 모델이었는데 형은 오토바이 상태 같은 거 잘 볼 줄 모르니까 샵에서 알려주는 대로 대충 괜찮은가 보다 하고 구매를 해왔다고 합니다. 서투르지만 배달일을 천천히 시작한 거죠. 그리고 나서 한 며칠 정도 천천히 돌아다녀 보니까 아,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는 좀 감이 들더랍니다. 그리고 나서 한 1, 2주, 한 2, 3주 정도 수익이 올라가는 거 보니까 어라? 이거 여행사 다니면서 월급 받는 것보다 오히려 더 괜찮겠는데? 싶더라는 거예요. 뭐 일하는 시간도 조금 자유롭고 하는 만큼 돈을 벌고 하니까. 아무튼 그래서 욕심이 나다 보니까 어차피 코로나 때문에 어디 제대로 놀러 다니지도 못하는데 일이나 바짝 하자 하고 주간이고 밤이고 할 것 없이 아주 열심히 배달을 다녔대요.
그러던 한 달 반쯤인가 지났대요. 이제 막 밤에 배달한다고 오토바이로 달리고 있으면 왠지 모르게 이 뒷바퀴 쪽이 털리는 느낌이 들더랍니다. 오토바이나 스쿠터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이 뒤에다가 사람 태우면 뒷사람이 막 이렇게 몸을 흔들 때가 있어요. 그럼 오토바이도 휘청휘청하면서 막 흔들리거든요. 뭔가 자꾸 그런 느낌이 들어서 어디가 고장났나? 하고 살펴보면 바퀴도 타이어도 멀쩡하고 넘어진 적도 없으니까 산발이가 휘었을 리도 없고, 게다가 뭐 겨울날처럼 땅에 얼어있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이거 왜 그러지? 싶었대요. 이런 증상을 한 2, 3일 정도 계속해서 몸으로 직접 체감을 하고 있었대요. 그러다가 한 2, 3일 정도 지난 어느 밤이었는데 이제 가끔씩 픽업 가던 24시간 하는 디저트집에 배달 음식을 픽업하러 갔대요. 앞선 주문이 밀려서 형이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더니 나중에 음식 나올 때 한잔 하시고 일하세요 하고 그 배달갈 음식하고 아메리카노 2잔을 주더랍니다. 바쁘니까 일단 아, 뭘 이런 걸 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음식 들고 배달을 출발을 했어요. 뭘 2잔씩이나 주시나 하고 생각은 했지만 몇 군데 더 배달을 돌면서 한 모금 두 모금 마시다 보니까 2잔이 전부 다 들어가더랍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집에 갈 시간이 되었는데 조금 허기가 지더래요. 막 제대로 한 끼를 먹어야겠다 이런 건 아닌데 가볍게 한 끼가 때우고 싶어서 아까 24시간 하는 그 디저트집이 생각이 난 겁니다. 아까 커피도 주셨는데 나도 샌드위치나 하나 팔아드려야겠다 해서 이제 그 집에 샌드위치를 사러 들렸대요. 그리고 그 점원분과 인사를 하면서 아까 커피 잘 마셨습니다 하고 샌드위치를 주문하려고 하는데 이 점원이 그러더래요. 아까 같이 계시던 분은 들어가셨냐고. 무슨 소리예요? 하고 묻자 오토바이 뒤에 같이 타고 있던 여자분이 있어서 그래서 커피를 2잔을 드렸던 거라고 하더래요. 늘 배달은 혼자 했었기 때문에 아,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린가 해가지고 네? 저 항상 혼자 하는데 그럴 리가 없는데? 이렇게 대답을 하자 이 점원이 엄청 구체적으로 그 생김새를 묘사를 하는데 전혀 모르는 사람이라 모르는 사람인데 일단 알겠습니다 하고 샌드위치하고 커피를 들고 집으로 돌아왔대요.
일이 터진 건 딱 배달 시작한 지 2달 반차쯤 됐을 때였대요. 엔진오일이나 소모품 갈고 점검하러 샵에 갈 때도 오토바이는 이상이 없다 라고 항상 말을 하는데 희한하게 좀 승차감이 묘하더래요. 항상. 누가 뒤에서 가끔 흔드는 느낌도 간헐적으로 나는 것 같고. 근데 일단 샵에서 이상이 없다고 하니까 그날 밤도 아, 그냥 그런갑다 하고 배달을 하기 시작했는데 운전을 하면서도 속으로 아, 이거 진짜 좀 찝찝한데 아무 이상이 없는데 왜 이래? 당분간 계속 이 일하려면 오토바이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? 설마 이거 전주인 사고 나서 죽기라도 한 거 아니야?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무렵 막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앞에 신호등은 이미 정지 신호였고 깜짝 놀란 형이 급하게 멈추려고 하다가 넘어진 겁니다. 그리고 나서 형 바로 옆으로 멈추지 못한 스타렉스 한 대가 쉥 하고 빠른 속도로 지나갔는데 그 순간의 공포가 야, 이거 까딱 잘못하면 나 방금 죽었을 수도 있겠다 싶더랍니다. 2달 반 정도 배달하면서 간간히 짜증나는 운전 시비 같은 건 있었지만 내가 죽을 수도 있다는 공포는 그때가 처음이었다고 합니다. 그대로 집으로 돌아갔다고 해요. 뭐 직접적으로 차에 치인 건 아니었지만도 몸에 멍도 들고 관절도 아프고 무엇보다 너무너무 겁이 나더래요. 그래서 결국 2달 반 만에 형은 오토바이를 중고 사이트에 올려서 되팔기로 한 겁니다. 그리고 글을 업로드한 지 바로 얼마 안 지나서 구매를 희망하는 사람이 한 두세 명 정도 쪽지가 왔대요. 보통 거래할 때 나 목동 삽니다. 어디 어디로 오셔야 됩니다. 이렇게 조율을 하잖아요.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니까 그중 한 사람이 어? 형이랑 같은 건물 사는 사람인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럼 바로 지하로 내려오셔라. 상태 보자 해서 만났다고 합니다. 이 사람을 만난 뒤에 오토바이를 중고로 사온 이력, 그리고 여기 기스 있는 건 슬립 자국이다. 나 스스로 넘어진 거다. 등등 뭐 이런저런 설명을 해줬대요. 설명이 다 끝나고 난 뒤에는 오토바이 시승까지 하고 시승까지 마친 뒤에 마침내 약간의 네고 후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. 보니까 그분도 배달 일을 시작하시려는 분이었어요. 아무튼 형은 그렇게 오토바이를 팔아치워버렸고 막상 오토바이를 처분하고 나니까 아, 그래도 배달이 수입이 꽤 괜찮았는데 하는 건 알아버렸고 또 배달을 고민하자니 이거 한 번 실수로 내가 죽을 수도 있다는 걸 깨달아버렸고 한참을 고민하다가 형이 역발상을 했습니다.
비록 한 두세 달 정도로 짧은 기간이었지만 형이 배달 픽업 가면서 뭐 잘 되는 업종이며 또 지금은 팬데믹 때문에 배달이 주력이다 막 이런 걸 알아버려가지고 나도 작은 평수로 배달 전문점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소자본 창업 준비해보겠다면서 슬슬 준비를 시작하기 시작합니다. 뭐 적금 깨고 모아둔 돈이면 충분하겠다. 근데 이거 망하면 그때 다시 목숨 걸고 한번 배달을 해야겠다 라고 각오를 했대요. 아무튼 그렇게 알아보고 막 조사하면서 시간이 흐르던 중에 하루는 형이 지하주차장에 차를 대고 엘리베이터로 향하고 있는데 형한테 오토바이를 사갔던 그분 있죠? 이분이 이렇게 딱 들어오더래요, 주차장으로. 그러면서 그분이 먼저 인사를 하시길래 아, 안녕하세요. 아, 잘 타고 계시죠? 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분이 엄청 소름 돋는 이야기를 하나 하더래요. 뭐냐면 혹시 이거 중고로 사시기 전에 뭐 자세하게 들은 이야기 없으시냐고. 그래가지고 난 잘 모르겠다. 나도 오토바이 처음 사본 거라서 그냥 거기서 해주는 설명 듣고 사왔다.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분 하시는 말씀이
아, 오해는 마시고요. 저도 좀 이상해서요. 가끔 사람들이 왜 자꾸 둘이서 배달을 다니냐고 물어보는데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다니까요.
순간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소름이 쫙 돋더랍니다. 아, 이거 내가 그냥 이상한 게 아니었구나. 내가 예민한 게 아니었구나. 아무튼 그치만 이 자리에서 막 맞장구 치면서 아, 저도 그랬었는데 이럴 수 없잖아요. 하여 대충 아, 그러세요? 뭐 저는 아무 일 없이 잘 탔어요. 그냥 넘어지고 나서 겁이 나서 이러고 말았답니다. 뭐 대충 형이 추측하기로는 이 오토바이가 배달 세트로 둔갑하기 이전에 아마 뭐 중고딩들 타다가 뒤에 타고 있던 여자애 하나 죽은 게 아닐까 싶더래요. 왜냐하면 예전에 그 디저트 가게 주인이 묘사하기를 여동생인 줄 알았다라고 했대요. 뭐 단발머리에 굉장히 어린 여자애가 뒤에 타고 있어가지고 배달하시는 분 여동생인 줄 알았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 보면 아마도 자기가 추측한 게 맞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.